쓰리 AC 콘센트는 유에스비 플러그 큐브로 AC 콘센트 세 개와 유에스비 포트 네 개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멀티플러그입니다. 컴퓨터, 휴대폰, 태블릿 등을 쉽게 전원을 제어할 수 있는 전원 스위치도 있고요. 비잠금 디자인으로 모든 포트를 병행 사용 가능해요. 얼마나 편리한지. 또한 안전한 칠백오십 도씨 피씨 난연성 재료로 만들어졌고 어린이 보호 기능도 있어 안심할 수 있어요. 작고 가벼운 큐브 형태로 여행용으로도 들고 다니기 쉽답니다. 이 멀티플러그는 가정, 사무실, 여행의 필수템이 되어줄 거예요. 여러분도 이 멀티플러그를 써보세요. 여름철 땀이나 빗물로 습해진 운동화를 건조할 수 있는 히터 건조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운동화에 삼백육십 도 따뜻한 온열을 공급해 습기를 빠르게 제거해줍니다. 또한 자동화 기능으로 박테리아를 제거하여 세균 없인 깨끗한 깔창을 만들어줍니다. 크기에 구애받지 않는 길이 조절 기능으로 운동화뿐만 아니라 복장, 장갑 등 다양한 제품을 쉽게 건조할 수 있어요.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백이십 분 타이머 기능도 내장되어 있어서 필요한 시간 동안만 건조할 수 있어요. 이 히터 건조기를 이용하면 여름철 습한 운동화에서 벗어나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더워지는 날씨에 슬리퍼를 착용할 때 발 관리를 쉽게 도와주는 샤오미 각질 제거기를 소개합니다. 육백 밀리리터 암페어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충전 후 무선으로 사용 가능한 편리함을 선사해요. 교체 가능한 각질 제거 롤러와 하단 엘이디로 배터리 잔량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속도 설정으로 천삼백 알피엠에서 천오백 알피엠의 빠른 각질 제거가 가능하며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청결한 물세척도 가능해요. 좋은 날씨에서 건강하고 깔끔한 발 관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이 샤오미 각질 제거기를 강력 추천합니다.